참 예수님, 오늘은 4월 4일 사순 제4주간 목요일입니다. 복음 말씀 듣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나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유효하지 못하다. 그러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 나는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분의 증언이 유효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들을 보냈을 때 그는 진리를 증언하였다. 나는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런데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너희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은 타오르며 빛을 내는 등불이었다. 너희는 한때 그 빛 속에서 즐거움을 누리려고 하였다. 그러나 나에게는 요한의 증언보다 더 큰 증언이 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완수하도록 맡기신 일들이다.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다. 그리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를 위하여 증언해 주셨다. 너희는 그분의 목소리를 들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분의 모습을 본 적도 없다. 너희는 또 그분의 말씀이 너희 안에 머무르게 하지 않는다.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에게 와서 생명을 얻으려고 하지 않는다. 나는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희에게 하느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을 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소하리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너희를 고소하는 이는 너희가 희망을 걸어온 모세이다. 너희가 모세를 믿었더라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그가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너희가 그의 글을 믿지 않는다면 나의 말을 어떻게 믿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제도 예수님께서 31살의 그 청년이 하느님하고 자기하고 동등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심판하는 권한까지 있다고 엄청난 이야기를 유다인들에게 했죠. 오늘 이어서 당신의 권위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 말씀이 오늘 굉장히 참 중요한 말씀을 많이 하셔요. 모든 성서가 안 중요한 게 하나도 없지만 아브라함부터 모세 또 특별히 이사야 예언서를 보면은 전부 다 누구를 향해 있느냐면 예수님을 향해 있어요. 엘리야, 에제키엘, 예레미야, 스가랴 다 누구를 향해서 가느냐면은 예수님을, 구세주 하느님의 구원을 향해서 가고 있죠. 그래서 고난받는 야훼 종의 노래를 우리가 이렇게 읽어보면은 예수님이 완벽하게 그 모습을 마지막에 다 실현을 하시죠. 그런데 그 유다인들이 그 예수님, 하느님으로부터 오신 예수님을 정말 받아들이기 쉽지 않죠. 아니, 이게 내가 여러분들, 내가 저기 우주에서 지금 온 내가 외계인이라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마 믿지 않으실 거예요. 내 안에 막 그 외계에서 온 능력, 영적인 능력 이런 게 다 있다고 그러고, 뭐 나는 그렇게 못하지만 막 불구자, 나병 환자, 눈 감은 사람 막 고쳐주고 막 이러고, 내가 너희들의 구세주다라고 얘기하면은 아마 여러분들 안 믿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예수님은 진정으로 아브라함부터 그 구원의 기가 막힌 일관된 역사 안에서 정점으로 오신 분이죠. 우리는 지금 이 사순 시기에 구세주를 지금 만나고 있고 알아가고 있고 배워가고 있습니다. 신앙은 하느님을 아는 지식이 많을수록 신앙은 깊어질 수 있어요. 하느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신앙은 깊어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성서 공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믿기만 할 거야. 유다인들이 그랬던 거예요. 그 많은 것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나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관하여 쭉 기록되어 온 성서를 제대로 공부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서 공부하셔야 돼요.
일단은 제24강의 제가 2017년 안양 수리동 성당에서 강의한 24강의를 우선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마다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것이고, 그 24강의를 다 보신 분들은 내년에 제가 신약성서 예수님의 생애, 사상, 가르침 이것에 대한 강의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렇게 연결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예수님이야말로 참 구세주고 참 하느님이심을 믿어 고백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잠비아에서 나무 자르는 이 원주민들하고 축복길, 신학교, 피정집, 그 다음에 농업대학, 수녀원, 이곳 나무 자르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직원 채용에 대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생태마을 직원들이 지금 한 35명 정도 되는데 아마 앞으로 한 50명에서 한 60명 정도 직원을 다 합쳐서 한 60명 정도까지 채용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직원들이 평창 일도 하고 문경 일도 하고 그 다음에 잠비아 일도 파견을 받아서 나가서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말 하느님 나라 건설에 뭐 생태마을에 취직해갖고 막 떼돈을 번다든가 부귀영화를 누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은 저희들이 이렇게 하느님 나라 건설하는데 여러분들 함께 하는 젊은이들을 우리가 많이 찾고 있습니다. 특별히 영어를 잘하면 좋아요. 왜냐하면 잠비아의 사람들이 영어를 어느 정도 알아듣기 때문에 우리가 잠비아 파견 갈 때 영어를 좀 할 줄 알면은 제 옆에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영어에 자신 있는 분들, 또 나도 한번 해외에 나가서 정말 멋있는 volunteer 자원봉사 자가 되고 싶은 분들도 지원을 하시면은 우리 생태마을에서 훈련 잘 받아서 잠비아도 함께 저하고 가실 그런 기회를 가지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잠비아 정부로부터 1000만 평을 받아서 에코시티로 건설하는 겁니다. 네, 이제 저희들은 잠비아 정부로부터 1000만 평 받은 카사리아 지역으로 일을 하러 제가 출근을 하는 겁니다. 한 무프리나에서 한 40분 정도 버스를 타고 갑니다. 이분들도 이제 아침 7시까지 출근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한 200명 정도가 세 팀으로 나눠져 갖고 신학교 터, 피정, 또 농업대학 터를 지금 일을 분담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분들이 다 가정 있는 아버지들입니다. 아버지들. 돈을 만질 기회가 한 명도 없는데 혹시 일을 못하나 해서 굉장히 긴장하고 옵니다. 우리 본부장님입니다. 지금 열심히 잠비아에서 일을 하는데 도끼를 저렇게 어깨에다 저렇게 메고 옵니다. 그래서 지금 아침 7시에 굉장히 춥죠. 그래서 이제 작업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자, 이제 우리들이 지금 또 새로운 지점에서 이 나무 있는 데를 다 잘라야지 신학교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일렬로 서서 나무들을, 이런 잡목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Okay, good morning everyone. So we today working work cut the trees. All of the trees and bushes cutting.
모든 나무를 자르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이 원주민들이 저 도끼로 나무를 저렇게 다 자르는 거예요. 이 원주민들이 사실은 20km 거리에서 오기 때문에 아침을 못 먹고 와요. 그래서 오전에는 그냥 일을 하는데 우리가 점심을 주는데도 기운이 딸려갖고 도끼질을 많이 못합니다. 씨름을 해봐도 우리나라 대학생들하고 해보면 깜짝 놀란대요. 너무 붙잡아갖고 이렇게 쓰러뜨리면은 그냥 훅훅 쓰러진다고 그래요. 근력들은 좋은데 일을 많이 해서 기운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무를 전부 제거해갖고 전부 다 이제 개량을 할 겁니다. 수종 개량을 해서 아주 정말로 좋은 나무 관리를, 지금 이건 뭐 아예 관리가 안 되어 있는 정글이죠. 그래서 나무를 잘 심어서 많은 분들이 이 나무를 보고 행복할 수 있도록 지금 저희들이 지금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도 아주 열심히들 나무를 자르고들 있죠. 그 잘생긴 나무들은 그래도 제가 다 살려뒀습니다. 좀 굵고 잘생기고 수종이 특별한 것들은 다 살려두고, 못생기고 잡목들은, 저렇게 잘생긴 나무들은 지금 다 살려둔 겁니다. 굉장히 나무들이 많죠. 제가 아침 7시부터 오후 한 5시까지 이분들하고 일을 이렇게 하는데 아주 순박합니다. 이 나무는 아주 좋은 나무입니다. 이런 나무들은 저희들이 살려놨죠. 이제 한 부분 1km 부분을 지나서 다시 작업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100m의 길을 잘라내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를 지금 우리가 두고 내가 잘라야 되는 나무, 자르지 말아야 되는 나무에 대한 설명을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This tree is everywhere in Zambia, everywhere. So we can cut down. Okay? But this tree is very precious.
이런 나무는 자르지 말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건 아주 좋은 수종이기 때문에 자르지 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드물다. Rare. This not
이 친구들이 내가 special, 그러니까 unique한 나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okay? Is everywhere. Okay? And we can cut this tree. Okay? Small, oh, only small, only small. Big.
조그만 건 자르고 큰 거는 살려두라고. 그래서 또 100m에 걸쳐서 나무들을 제거해 나가고 있습니다. 잘생긴 나무들은 남겨놓고 잡목들은 제거해 나가고, 이게 지금 자른 상태입니다. 나무를 많이 뉘어놨죠. 요 나무들은 나중에 이제 숯을 만드는 일을 못하게 하고 우리나라 아궁이식으로 제가 지금 개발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아주 나무 자르기가 아주 어려웠던 데예요. 아주 가시나무들이 많아갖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이 친구들이 요 개미산 독이 있다고 그래갖고 잘 설득해갖고 제거를 했습니다. 이제 본부장님하고 계속 이 우리 축복길이죠.
니콜라스가 하는
Main road를 어떻게 할 것인가 본부장님하고 계속 상의를 하면서 나무를 제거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새집이죠. 새집인데 잠비아에 좀 안타까운 게 이렇게 자연환경을 이렇게 과일나무 이런 것들을 잘 보존하지 못해갖고 뭐 짐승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부족해요. 저는 그곳에 가갖고 과일나무도 많이 심고 열매 나는 것도 많이 심어서 새들도 많이 올 수 있도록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큰 나무들은 이미 주민들이 다 잘랐어요. 요게 이제 우리가 축복길 맨 끝입니다. 원주민이 살고 있는데 이 원주민을 내쫓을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이 원주민을 위해서 갔는데 이 원주민을 내쫓으면 안 되죠.
그렇지.
이제 맨 끝에까지 1.5km 축복길을 다 자른 상태입니다.
가서
이제 또 다른 방향으로 나무를 잘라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원주민들이 영어를 조금 알아듣는데 영국식 영어 발음, 우리는 미국식 영어를 배워갖고 조금 서로 소통이 안 되긴 하는데 일주일 정도 지내니까 소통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들을 손발을 잘 맞춰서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이런 나무들은 참 좋은 나무들이라 살려내는 나무들입니다.
뭐 15살서부터 오더라고요. 15살, 16살, 보통 20살 정도 되면 결혼들을 하죠. 그래서 뭐 애기 아빠들, 여긴 애들이죠. 애들이, 동네 애들이 아빠 일하는데 쫓아 온 거죠. 이제 우리는 또 드론으로 계속 측량을 해 나가기 때문에 드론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건축팀, 설계팀들입니다. 드론으로 또 신학교 부지, 농업대학 부지, 수녀원 부지, 그 다음에 랜드마크까지 전부 다 찍어 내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몰리샤니라고 인사말로 서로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이드로폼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개미산을 헐어갖고 모래를 넣어갖고 찍는 건데, 조금 요것이 참 좋기는 한데 요 작업에 지금 문제점들이 많아갖고 제가 고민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요 하이드로폼을 찍어갖고 집을 지으면 좋은데 개미들이 이거를 깨부수기 시작하면은 이게 견디기가 쉽지가 않다고 그래요. 그래서 개미들하고의 전쟁이 잘 안 되고 있는 중이죠. 이 친구는 크리스라고 설계사입니다. 설계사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어떻게 건물을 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 여기 원주민들이 이쪽에 그 운동장을 이렇게 해놔갖고 공을 차러 많이 옵니다. 저희들이 그 카사리아 FC라고 풋볼 클럽을 지금 만들 계획입니다. 토마스 형제인데 미국에서 봉사활동 오는 형제가 영어로 잘 되니까 도움을 많이 주죠. 그림 그리는 헬렌 남편입니다. 그래서 가족이 함께 옵니다. 이제 저희들이 이 카타기죠. 그래갖고 슬러시를 내갖고 요런 것들을 전부 다 목재들을 이제 나무 심는데 영양분으로 제공을 할 겁니다.
Here, come, ring. Tomorrow. 네.
와서 일하고 싶다 그러는 친구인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고. 그래서 내가 내일 저기 뭐 도끼 갖고 오라고 얘기를. 여긴 김종용 신부님입니다. 지금 잠비아에서 7년째 선교 활동을 하고 있는 신부님인데 물건을 실어 가려고 그러는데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전심을 인사과라는 곳에서 이렇게 전심을 먹죠. 예, 아주 맛있습니다. 예, 우리 봉사자들이 와서 밥을 해갖고 보내면은 점심을 이곳에서 먹는데 뭐 벌레도 있고 그래도 뭐 그렇게 뭐 제가 어렸을 때부터 험하게 자라서 그런지 그런 게 그렇게 막 힘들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여기 오시면은 많은 분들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 볶음밥을 해갖고 보내왔네요. 수빈이, 수애, 소애,
오늘 자를 건 이거야. 근데 여기를
은택이 친구들이 아주 열심히 도와주고 있죠. 이제 제가 이분들하고 조금 더 좀 친숙하고 싶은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 이제 그 가정, 환경, 여기 이제 초등학교도 우리가 설계를 해놓고 이 원주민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니까 재료비는 우리가 다 대주지만은 건물은 이 아버지들한테 지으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이제 밥을 먹고 또 오후에 일하러 가는 겁니다. 네, 뭐 한 200명 이상, 요즘은 거의 한 300명 정도가 와서 일을 한다고 그러니까 요즘 한 1000명 정도가 이 친구들이 빵을 사서 먹을 수 있죠. 지금 거의 1년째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 지역민들이 배고픈 거는 없는 거죠. 완전히 여기가 정글 숲인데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정리를 해 둔 겁니다. 네, 이제 거의 마지막, 이제 제가 일주일 동안 일을 했는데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의 농업대학 부지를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대학을 계속 드론이 측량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어느 정도 이제 다 정리가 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